오늘 저는 점 보러 가는 기독교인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한 권사님이 다른 권사님에게 그 권사님 아들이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해서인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봤습니다. 아이고, 권사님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벼. 어떻게 그렇게 좋은 일만 많이 일어난디야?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 권사님께서 진짜 전생이 있다고 믿어서 그러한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그냥 타성에 젖은 그런 이야기가 나온 것이겠죠. 그리고 제가 청년부를 맡을 때에 그때 한 청년이 열심히 설교 말씀도 듣고 열심히 나오던 청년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안 나오는 거예요. 그게 보이질 않아요, 몇 주가. 그래서 궁금해서 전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저한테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 전도사님, 제가 할아버지 제사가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준비하느라고 나올 수 없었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너무나 어, 태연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교회 안에서도 성경에 대해서 몰라서이든 아니면 그냥 우리나라 문화 때문에 그냥 습관적인 말로 어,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나 지금이나 우리가 티비를 보면요, 예능 프로그램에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었어요. 어, 어떤 연예인이 혹은 의뢰자가 나와서 무당에게 점을 보는 그러한 컨셉의 예능이 많이 인기를 끌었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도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나오면 그걸로 유심히 또 즐겁게 보기도 했고요. 어, 그러한 프로그램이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뭐 한 프로그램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컨셉의 그러한 예능 프로그램이 많이 있었죠. 그런데 우리 한국인에겐 전혀 이상한 문화가 아닙니다. 별로 이렇게 거부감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뼛속 깊이 한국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가 티비를 보다 보면, 미디어를 접해보면 전생 이야기를 다룬 그러한 드라마나 그러한 프로그램들이, 미디어 컨텐츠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전생 이야기 나오는 그런 드라마 재밌게 보신 분 손들라 그러면 어, <laughs> 들지 않으시겠죠? 어, 웃으시는데 어, 재밌는 그런 전생과 관련된 그러한 드라마들이 어, 심심치 않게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단 말이죠. 그 이유는 우리가 한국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나라가 무속신앙과 또 불교와 유교의 영향을 강하게 받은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각종 미디어는 우리 한국인들 안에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이 큰 세 가지 인식을 더욱더 부추깁니다. 첫 번째는 귀신은 죽은 영혼이 떠돌아다니는 것이다. 이러한 인식입니다. 우리는 이 인식을 왜 갖고 있냐면 유교 문화와 맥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조상신에게 드리는 제사도 이 인식에서 비롯되는 것이죠. 우리의 조상신이 떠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조상신에게 예의를 갖춘다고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조상신을 섬기기 때문에 가끔 티비 보면 무당들이 막 빙의를 하죠. 조상신으로 빙의를 해서 그렇게 거짓 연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러한 것입니다. 전생이 존재한다. 그래서 지금 내 삶 이전에 전생이 있고 그 전생이 어땠느냐에 따라서 지금 내 삶이 정해졌고 지금 내 삶이 어떠냐에 따라서 다음 생애가 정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 이것은요 불교의 윤회 사상과 맥을 같이 합니다. 우리 무의식 속에 이러한 인식들이 사로잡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사주팔자와 운세를 보는 것은 과학적인 것이고 또 재미있는 놀이이다. 더 나아가서 무당에게 나의 미래를 점쳐보는 것, 그러한 것은 사람이 힘들면 한 번씩 재미 삼아서 한번 해볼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인식입니다. 최근 들어서 유튜브에 무당 채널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젊은 세대들이 그 무당 채널에서 자신의 미래를 물어보기도 하고 또 점을 쳐보는 그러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을 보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당에게 가서 어려울 때에 점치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인식을 가지고 이 현상을 바라봐야 할 것인가? 우리가 기준 삼아야 하는 것은 뭐죠? 성경입니다. 성경에서 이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를 기준 삼아서 우리는 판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올바른 지도를 갖고 있는가? 올바른 지도가 없는 사람은 올바른 길로 인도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지도가 올바르게 성경적으로 가지고 있는가를 한번 이 시간 생각해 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영, 성령입니다. 두 번째로 천사의 영입니다. 세 번째로 마귀의 영, 사탄의 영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의 영입니다. 사람의 영혼입니다. 성경은 육십육 권을 다 봤을 때 이 네 가지 영 외에 소개하는 것이 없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있습니다. 어, 히브리어로는 루아흐, 그리고 신약에서 헬라어로는 프뉴마라는 단어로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성경 구절 속에서 구약과 신약 중에 한 가지씩만 한번 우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 편 삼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주의 영, 이것이 하나님의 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번에 신약으로 넘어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니라. 아멘. 여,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여기서 성령, 이것도 하나님의 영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어, 신약 성경에서 말한 이 프뉴마는요, 이 단어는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한 가지 의미가 더 추가됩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 예수님의 부활 생명, 그것의 의미가 더 추가되는 것이죠. 아무튼 하나님의 영을 의미하는 단어로서 이렇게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천사의 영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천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적인 존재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성경에서 천, 천사의 정체가 뭐라 그래요? 섬기는 영. 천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 창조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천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천사가 등장해요. 한번 우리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오늘 본문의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어때요? 천사들이 등장하죠. 천사에게 받들려서 나사로가 하나님께 갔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 중에 이 작은 자 하나도 이 자들과 함께하는 천사들이 항상 하나님과 만나고 있다, 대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게 한 천사가 있어요. 한번 옆에 보세요. 옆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배치해 놓은 천사가 보이십니까? 보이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으로 <laughs> 보셔야죠. 예. 천사가 항상 동행하고 있어요. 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사는 우리 뭐 전설 속에 나오는 상상 속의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고, 또 정말 천사에 대해서 성경에서 찾으라 그러면은 너무 많잖아요. 사실 천사는 존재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천사 기도할 때 천사들을 초청하는 기도를 하거든요. 저희 아이들이 이제 잘 때 막 뭐 어디서 이상한 거 보고 와가지고는 무섭다라고 한다든지, 예, 잘 때 제가 기도를 해줄 때 하나님 아버지 천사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이곳을 둘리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이, 그런 서, 기도가 과연 맞냐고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기자들이요, 천사한테 막 명령해요. 찬양하라고 하나님을. 그리고 또 기도를 어떻게 하냐면은 천사들을 나에게 붙이셔서 나를 보호해달라고 기도해요. 우리도 그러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기도 해보셨습니까? 오늘부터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천사들이 우리 옆에 있어요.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항상 옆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라고 볼 수 있는 세 번째, 사탄의 영입니다. 마귀의 영입니다. 성경은 타락한 일부 천사들이 마귀가 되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은 천사들이래요. 그 다음에 베드로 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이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하나님께 범죄한 천사들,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아니한 천사들을 하나님께서 쫓아내신 거예요. 그것이 뭐라고요? 사탄입니다. 마귀입니다. 결정적으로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타락한 천사인 이 사탄이 어떠한 정체를 갖고 있는가 확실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아멘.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 그렇게 그런 천사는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 반기를 들었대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내쫓으셨어요. 지옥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그것이 사탄의 정체성입니다. 현대 통용되는, 현재 통용되는 권위가 있는 번역 성경 중에 킹 제임스 성경에서 계명성을 좀 더 알기 쉽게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킹 제임스 흠정역으로 방금 읽었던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네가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는가? 민족들을 약하게 만든 자야, 네가 어찌 끊어져 땅으로 떨어졌는가? 아멘. 이 루시퍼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 헬렐의 어원은 할랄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할랄은 할렐루야라고 할 때, 찬양하라라고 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 할랄은요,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냐면 빛나다, 찬양하다, 그리고 어리석게 자랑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부 학자들은 이 루시퍼가 찬양하는 천사였을 것이다, 이 루시퍼가 거만한 천사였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귀신의 정체성은 죽은 사람의 영이 떠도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반역한 천사들을 귀신의 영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떠도는 것은 뭐냐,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사탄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우리 이 세상을 떠도는 영은 사탄입니다. 조상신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는 것은 사탄에게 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은 제사를 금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우리 사람의 영, 우리의 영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성경에서 나오고 있지만 두 가지만 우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신약 하나, 구약 하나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시편 삼십일 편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시편 기자가 이야기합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나의 영혼, 사람의 영혼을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우리 각 사람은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과 저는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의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하며 살았으면 우리가 죽어서 영원히 하나님과 사랑하는 곳으로 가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사탄을 사랑하고 세상 권세를 사랑했으면 영원히 하나님 없이 사탄과 함께 지옥불에 떨어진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십육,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만 읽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빨리 끝내려고, 네, 그래서 그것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아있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았던 거지 나사로의 영혼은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않았던 부자의 영혼은 음부로, 지옥으로 갔습니다. 부자가 음부에서 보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는 낙원에 천사들에게 붙들려서 나사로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여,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사로에게 시켜서 물 한, 한 방울만 콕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하죠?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서로 왕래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죽은 자의 영혼이 이 세상에서 떠돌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전생도 없습니다. 없다고 막 그러세요. <laughs> 없습니다. 전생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그것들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문화 속에 녹아있는 이 사탄의 속임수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는가에 관심을 가지고 세상을 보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 천사의 영, 귀신의 영, 우리 사람의 영에 대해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특히 요즘 시대에는 참 애통스러운 것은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점 보러 많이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집의 앞에 기독교인 환영 이렇게 써붙인 데도 있어요. <laughs> 조금 더 나가면요, 목사 환영이라고 써붙인 데도 있대요. 왜 그렇게 붙일까요? 조롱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엔 그런 분 없습니까? 한 번이라도 간 적 있으실 거예요. 성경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니까 이스라엘의 왕이었, 왕이라는 사람도 신접한 여인, 여인에게 가서 자신의 미래를 물어봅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지 않는다면 우리 중 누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절박하니까 뭔가라도 잡아야 될 것 같으니까 무당을 찾아가서 점을 볼 수 있단 말이죠. 이에 대해 혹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운세나 사주팔자를 보는 건요, 과학입니다. 아, 그리고 좀 재미있는 놀이로 그냥 어, 취미삼아 신문에 운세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보시는 분 있죠? <laughs> 그런 거 보고 하는 거 재미로 볼 수 있는 거지 뭐 그렇게 심각하게 그냥 어? 그러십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냥 우리나라 문화잖아요. 그냥 힘들 때 한번 저기 무당 찾아가서 점 볼 수도 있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사도 마찬가지죠. 아이, 뭐 그 조상신 섬긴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냥 그냥 예로 하는 거지. 그냥 뭐 이렇게 심각하게 그러십니까? 다 알면서도 그냥 맞춰주는 거지. 이러시는 분들도 봤습니다. 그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마 이번 명절에 불신자인 가족들과 차례를 지내고 오신 분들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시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성경은 점을 치고 길흉을 말하고 요술을 부리는 귀신 들린 자, 무당을 찾아가서 점을 치는 것, 자신의 미래를 묻는 행위에 대해서 엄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에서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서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어떻게 생각하셔요? 가증히 여긴다. 가증히 여기신대요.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데 해야겠습니까? 혹시 이번 명절 때 가족들과 함께 차례를 지내신 분들 회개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알게 모르게 운세를 보고 점을 보고 싶고 또 사주팔자를 따져서 이름을 짓고 이러한 인식으로 살고 계신 분 계셨다면 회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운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지 세상의 공중 권세 잡은 사탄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이 사실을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제 마지막 확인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전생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아멘. 죽은 자의 영혼이 떠돌아다니는 게 귀신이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닙니다. 아닙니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들이 무엇인가에 대한 성경적 지식을 가지고 세상을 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 권세에 우리의 운명을 묻지 말고 거기에 기대지 말고 하나님께 우리의 미래를 묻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